You said it was the last time, but you keep coming back to tell me sorry that you take back all the things you said just to hurt me. Our love just went cold, but I'm still burning. Our love just went cold. Why? I keep on making the same mistake. I always let you back in when I begin to get myself together again. You are back once more, like everything's the same. I tried to build my walls up, but you're taking them down. It's tearing me apart, I can't pretend. Now I have to get over you again.
학년들 엊그저께 입학해가지고 선생님이 이리 달래고 저리 달래고 어? 해가지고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다 원하는 또 좋은 대학 가라고 했는데 벌써 수능이 다가왔습니다. 나머지 시간 준비해가지고 또 좋은 결실 이루기를 바라고, 아무튼 어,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고 수능 대박을 기원합니다. 자, 여러분 모든 일이 다 잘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선생님 절대 여러분만을 믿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할 수 있다! 있다! 있다!
해! 낸다! 낸다! 낸다!
삼 학년 수능
화이팅!
자, 조대부고 삼 학년 얘들아 <laughs> 다시 할게요. 자, 조대부고 삼 학년 여러분, 어, 열심히 했으니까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자신감 있게 잘 찍으시기 바랍니다. 찍어도 잘 맞을 거예요. 알았죠? 조대부고 수능 대박! 화이팅!
화이팅! 수능 대박!
어, 뭐야, 코로나 시국에 참 어, 길고 긴 시간인 것 같은데 다 모든 게 처음이었듯이 아마 이제 마지막 마무리 종착역에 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시 대박, 수능 대박, 화이팅!
아는 것 제대로 찍고, 모르는 것 운 좋게 찍고, 수능 점수 up, up, up!
자, 우리 칠십일 회 어, 조대부고 학생 여러분 너무 놀랐죠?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버 이제 트위치 스트리머 민미 민우입니다. 어, 내일 수능이네요. 에, 잘 다녀오세요, 여러분들. 어, 수능을 위해서 정말 삼 년, 어, 길다면 십이 년 동안 달려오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수고 많았어요. 이제 끝이자 새로운 시작이죠. 남은 몇 시간 동안만 조금 더 우리 파이팅 합시다, 여러분들. 꼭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대부고 우리 학생 여러분들 파이팅!
이투스 사회탐구 이정입니다. 조선대학교 부속고등학교 칠십일 기 학생 여러분, 이천이십이 수능 정말 잘 보세요. 여러분 일 년 동안 정말 수능을 향해 달려오느라 수고 많았고요. 마지막 이제 완주만 남았습니다. 정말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선생님들 끝까지 응원할게요. 화이팅! 수능 대박!
예, 사랑하는 수험생 여러분, 이제 십이 년의 학업을 마무리하는 중요한 시험의 강을 건너야 합니다. 초조하기도 하고 막막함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막는 것 아니거든 무는 못 가려 하는 불굴의 의지로 오늘까지 전진하였기에 두려움보다는 자신감으로 시험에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간 여러분을 위하여 노력하신 부모님, 그리고 여러분의 앞날을 위하여 노심초사하신 선생님들의 기도가 있기에 좋은 결과가 여러분의 미래를 설계할 것입니다. 문제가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차분하게 잘 생각하시어 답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시간 안에 문제를 충분히 좋은 결과로서 가져올 것입니다. 아무쪼록 시험 보는 날까지 건강하시고 우리 시험 당일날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얼굴로 시험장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조대부고 우리 삼 학년 화이팅입니다!
I know you're all about the good vibes. We are all about the good, the good vibes. We are all about the good, the good times. Dancing till it feels alright. All night, we're all about the good vibes. All about the good vibes. I will make you forget all your sorrows. Let go like there's no tomorrow. Let's have a drink, just relax, all your problems will fade. If you're ready for a good time, count on me. There's a party in the backyard, dance your problems away. I'm all about the good vibes. I know you're all about the good vibes. Let's have a drink.
고삼 수능 대박!
Ready for a good time, count on me.